가자. 난 진짜 못 살겠어, 이사해서.
어.
가자. 농담하지 말라는 거예요. 택시인지 와서 전화 오는데 큰일 야단나지 않았어요.
아이고야, 어떡하니.
근데 그 밑에 집에 그래도 다행히 평시에 그 아파트 관리해 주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음, 음.
굉장히 관계가 좋았어요.
음.
새벽 2시에 전화하는 게 엄청난 실례잖아요.
그치.
어째 살아야 되니까 전화했죠.
음.
그래서 아, 이거 좀 나가야 되겠는데 열쇠 못 가지고 나와서 했는데 열쇠 좀 열어달라고 하니까 아무 말도 안 하고 열쇠 와서 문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음.
나왔어요. 원인이죠. 그래서 이제 택시 타고 비행장 왔습니다.
은인이네. 아.
<laughs> 왔는데 비행장에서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왜 또?
아, 여권 수속을 하는데 우리 애를 먼저 내보내면 난 뒤에를 계속 감시하는데 우리 애가 못 나가.
어머, 왜?
왜 못 나가냐 하니까, 아, 여권이 이게 지금 여권 번호가 있는데 이 뜨지 않는 거예요. 출입 기록, 이게 입국 기록이 없고 새 여권이니까.
없고. 아.
아, 이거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 보고 내가 그랬죠. 아, 이거 지금 새 여권인데 낡은 여권 못 가져왔다.
네.
근데 당장 비행기 뜨게 됐는데 언제 갔다 오냐 하니까 전산망으로 때려봐.
아. 아. 음. 어, 어.
이름으로 때려보면 그게 나온다.
나오지.
기록이 나온다. 그 때려보니까 나왔어.
아.
여권 대조보니 똑같아요.
아.
국적 똑같고 이름 똑같고 생년월일 똑같고 딱 여권 번호만 다른 거예요.
어. 어. 음.
그러니까 인정을 해줘서 내보냈어요. 그래서 나왔지. 1차 위기.
큰일 날 뻔했다.
2차 위기는 새벽 5시 비행기인데 나와서 1시간 있었어요. 게이트 앞에서 1시간인데 우리 집 사람하고 우리 애는 어디다 숨겨놨어요. 게이트 가까운 데다 숨겨놨어요.
어. 어, 어.
그러니까 나는 저 출구, 이제 사람들이 이렇게 수속하고 나오는데 거기가 앉아서 지금 북한 딱 그 심정이 누가 잡으러 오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아, 그 1시간이 정말 인생 그때처럼 초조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이고야. 시간이 안 가지.
100번 이상 봤던 것 같아. 그래서 아이폰 차고 있는데 맥박이 150에서 안 떨어지는 거예요. 툭탁툭탁툭 부정맥 막 들어오고.
어.
<clears throat> 그때 아마 내가 하나님께도 열심히 빌었어요.
아,
정말 살려달라. 뭐 기도할 줄도 모를 때, 가족 나 좀 살려달라.
그치.
제발 살려주면 진짜 일생 착하게 살겠습니다. 살려주십시오. 아버지 엄마 또 모르고 아버지 엄마, 우리 아버지 엄마 다 돌아갔는데 아버지 엄마 하늘에서 아버지 엄마 뜻대로 내가 진짜 가족 잘 지킬게.
음.
장인 장모 막 빌 수 있는 사람 다 빌어본 것 같아.
음. 다 빌어.
그 비행기 탔어요. 드디어 타서 비행기가 이제 쭉 활주로 해서 떴어.
음. 아.
속으로 만세 부르고 우리 이제 살았다. 이젠 진짜 잘 살 일만 남았다. 막 기뻐했는데 하지 말아야 될 짓을 했지.
왜? 뭔데 또요?
비행기가 베네수엘라 직선은 안 가요.
어.
왜냐하면 내 목적 의도했던 게 베네수엘라가 아니었거든요.
음.
베네수엘라는 북한이랑 혈맹 국가예요.
어, 그치. 어.
거기 들어가면 잡혀서 바로 북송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3국을 거쳐서 베네수엘라를 가게 되죠.
그렇지.
이 3국에 대한 얘기는 내가 누구한테도 안 합니다.
음.
근데 이 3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란 말이에요.
음. 음.
3국을 경유해서 베네수엘라 가는데 3국에서 정치망명 해버리려고 타산을 했댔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 가면 무조건 망명 된다.
음. 그치.
사실 잘못했던 게 뭐냐면 내가 초기 계획은 이쪽 루트가 아니고 베이징 쪽으로 가려고 했어요. 그럼 이제 프랑스 쪽으로 베이징을 들리잖아요.
아. 어.
그러니까 프랑스는 100% 성공한 거죠.
아, 그렇지.
프랑스는 가서 나 북한 외교관이다. 중수망명하겠다 보호해줍니다.
어.
유럽은 그래요.
어.
근데 그날 딱 내가 여권이 도착했던 날이 에어프랑스가 없은 날이었어요. 한 주에 딱 한 번 없는데 바로 그날이 에어프랑스가 없었어요.
아이고야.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쪽으로 갔는데 그것도 자유민주주의 국가다 보니까 뭐 이건 된다 하고 도착을 했어요.
음.
도착하자마자 심카드부터 다 이제 하나씩 나눠 가졌어요.
음.
인터넷 딱 때를 보니까 대한민국 대사관 전화번호가 나와.
음.
전화했죠.
아.
대사분이 대사인지 누군지 모르겠어요.
아.
받았어요. 받아가지고 쿠바주의 북한 대사관 정치참사 이일규다 아시더라고.
어. 어.
알더라고요, 내 이름을. 그러니까 내 이름이 그 나라에서도 알고 이 국정원에서도 이미 알려진 거야.
아.
아, 내가 너무 좀 뭐 북한에서 대한민국에 대해서 못된 짓을 많이 했나 봐요.
아. 아.
굉장히 항상 이제 <laughs>
아니, 원래 외교관들 다 알고 있다 하더라고요.
주시 대상이었다나 봐.
음.
아, 근데 진짜나 물어봐. 진짜다. 어디 있냐?
음.
지금 여기 공항에 있다. 이제 가게 주니까 일단 기다려라.
음. 음.
정치망명 신청해라. 떠난 거야. 신청을 했죠.
음. 공항에서. 음.
이미그레이션 찾아가서 자 이제 북한 외교관인데 정치망명 신청한다는데 이 사람이 이해를 잘못한 것 같아.
음.
내가 그 나라의 정치망명 하려고 한다고 이해했던 것 같아. 그러니까 나도 긴장했댔으니까 대한민국이란 말을 안 했던 것 같아.
아.
다짜고짜 저를 보더니 당신 혼자냐?
아.
그래서 아니, 가족이 있다.
음.
가족 요건 다 가져오라는 거야.
음.
갖다 줬죠. 딱 주더니 정치망명 받아줄 수 없다.
왜?
몰라요. 근데 그때 이민 문제가 굉장히 그 중남미 지역은 복잡할 때니까 막 이민 들어온 나라 못 사는 데서 이민 들어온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민들을 다 안 받을 때니까 이 사람은 인권 뭐 그런 거 모르잖아요.
아.
그러니까 뭐 북한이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은.
음.
그러다 보니까 정치 망명 안 받는다 이런 상태예요.
아.
강압적으로 끌고 가려고 하더라고. 막 버티니까 거짓말로 날 속였어요. 좋아, 그러면 이제 망명 받으려면 심사를 해야 되니까 심사하자.
아이고야. 어.
날 데리고 다른 방에 갔어. 가족은 여기다 두었어. 우리 집사람이 나한테 전화했어. 나 이쪽 방인데. 아, 여보, 이거 지금 이 사람들이 막 자기 붙잡고 지금 게이트로 끌고 간다는 거야. 아, 그 다음에 난리가 났죠. 그 다음에 싸움이 벌어졌어요. 그 사람들이 오죽 내가 미친놈처럼 놀았으면 이 사람들이 당황했어요.
그쵸.
그러니까 나보고 그러더라고.
가족이 목숨이 달렸는데.
당신 그럼 가족 있는데 가면 그 순순히 게이트에 가서 비행기 타고 가겠냐?
음. 음.
가겠다.
음.
무슨 약속인들 못해요, 그때는.
음.
가겠다. 가족만 보여달라. 지금 당장 내 눈에는 애가 가족이 이제 게이트로 가는 것만 보여요, 지금. 가보니까 있더라고. 막 무서워서 바들바들 떨어.
아이고.
그때 진짜 힘들었어요. 아, 내가 태어나서 가족을 보호하는 게 내 첫째 사명인데, 그렇게 살았던 사람인데, 또 이제 북한에서 외교관으로 살면서 나름 뭐 권세도 있고 힘도 있고 돈도 있다고 자부하면서 가족 하나만큼 내가 확실하게 보호한다라고 했던 사람이 종작 위기 순간이 오니까 그냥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가 돼버린 거야.
힘들지. 그렇지. 음. 음. 그렇지.
굉장히 나도 힘들었고, 나 아직도 그걸 다시 되돌아보고 싶지는 사실 않아요.
몇 시간 동안 그랬습니까?
30분 딱.
막 그 우리 애나 우리 집사람이 그 눈에서 그 공포의 눈 굉장히 힘들었어 그때. 싸움을 많이 했어요. 엄청 싸웠어. 뭐 논리적인 말이 통하지 않아. 외교관이야. 비엔나 협약에 따라서 너네 외교관들 어떻게 취급하게 돼 있어가 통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한테는. 그렇게 대치하면서 죽느냐 사느냐의 기로에 서 있는데 대한민국 대사분이 오셨어요.
아.
와서 이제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다, 이 사람들. 우리 헌법이 그렇게 돼 있다.
아. 아.
그러니까 이제부터 이 사람들에 대한 보호는 우리가 맡는다.
우리가 하겠다. 아.
다 갔어요. 슬금슬금.
뭉클했겠다. 그 얘기 듣고.
근데 그 얘기 듣고 뭉클한 정도가 아니고 계속 눈물이 막 그 내려, 그러니까 모르겠어.
눈물.
무슨 감정으로 눈물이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그 다음에 그분이 와서 힘든 결심, 용기를 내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음.
대한민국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대답을 못해. 너무 꾹꾹꾹 우니까.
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분도 이제 내가 막 대답 못하고 하니까 돌아서 가시더라고.
음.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하시고, 난 또 이게 현실감이 안 나요. 그러니까 막 애랑 붙여잡고 이제 구석에 갔다가 보호한다고 <laughs> 갖다 놓고 이제 거기에 있어서 아, 이젠 됐어, 됐어, 됐어 하는데 다시 오시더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때 조금 진정이 됐어. 환영한다. 고맙습니다. 근데 고맙습니다 말만 했던 것 같아요. 다른 말은 기억도 안 나.
음.
계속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분이 그 자발적으로 대한민국 오시는 게 맞냐.
아.
당연하지, 자발적으로 그거 절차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난 자발적으로 대한민국 옵니다.
아.
그래서 그때 공항에 10시간 있었어요.
아, 오래 있었네.
그 비행기, 예, 그 여러 가지 또 사건들이 있었어요.
응.
그것도 말 못할 굉장히 복잡한 사건들이 있어요. 나 하나를 둘러싸고. 그래서 그건 뭐, 그래서 이제 한 10시간 동안 있다가 그토록 내가 탔어야만 했던 프랑스에 가서 대한항공 타고 들어왔어요.
아이고야. 아, 그랬어요? 프랑스로 갔구나.
프랑스로 가서 프랑스에서 대한항공 타고 들어왔어요. 이게 대한민국 대사관 분이 동행을 해가지고 대사분께서는 그 10시간 동안 대사관도 못 들어갔어요.
아. 같이.
그러니까 자기가 들어가면 우리가 불안해할 것 같아서.
아, 집도 못 들어가고.
그래서 제가 대사님 뭐 그런 얘기했죠. 대사님 이젠 대수니까 이제 들어가서 일 보시라고 하니까 저보고 참사님 이게 내 일입니다 그러더라고요.
아. 아이고.
굉장히 그 뭉클한 말씀 많이 하셨어.
아, 감동받았겠다, 그 말씀에.
이렇게까지 다 해줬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타고 대한항공 타고 이제 대한민국 왔죠.
아. 아.
눈물 나 지금도 얘기하면.
그러니까요. 눈물이 고여있네요. 아내분하고 딸은 우리 대한항공 타고 올 때 <laughs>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와, 진짜 너무 좋아했죠. 나는 이제 대한항공 기내식을 못 먹었어요.
왜?
대한항공 타서부터는 사람이 마음이 굉장히 간사해.
그때는 딱 요 위기만 넘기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대한항공 타니까 막 그 사람들 피부색 멋있지.
그 심정 알겠어요.
한국 사람들 피부색 얼마나 좋아요.
우리 괜찮으세요? 지금 똑같아요.
아니,
<laughs>
막 체격 좋으시지, 막 어깨 쭉 펴고 자신감 넘치는데, 야, 진짜 이런 사람들 속에서 내가 경쟁해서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된다는 생각 그때부터 들기 시작했어요. 현실적인 생각하기 시작한 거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
심지어 이제, 아, 이거 내가 무슨 미친 짓 했나, 이거 내가 한국 가는 게 맞나, 이런 생각을 그때 많이 했어요.
왜 그렇게 갑자기 자존감이 떨어지셨을까?
한국 사람들, 그렇게 많은 한국 사람들 보니까 자존감이 훅 떨어지더라고.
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음식을 못 먹었어요.
아.
내가 그 탈북을 해서 대한민국 도착하기까지 48시간 걸렸는데 한 끼 딱 먹었어요.
음.
그 대사님이 사준 햄버거 하나 먹은 게 끝이에요.
어.
기내식도 못 먹었어. 막 안 들어와서. 우리 집 사람이랑 너무 좋아했지. 살았다는 기쁨.
그렇지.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한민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어요. 마중 나왔죠?
네, 그 관계자분들이 마중을 나와가지고 이제 포스트하고 들어왔어요.
도착해서. 음. 음.
대한민국 다 이제 오신 거 잘했습니다.
음.
뭐 환영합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게 그때부터는 안 들어와. 감동적으로 안 받아줘요.
그치. 예. 또 다른 생각이 들어가지.
그때 머리가 딴 생각하니까 <laughs>
<laughs> 이제 또 어떻게 살까를 고민하는 거지.
저게 인천대교입니다.
어.
뭐 저거만 이게 안 보여.
하나도 안 들어와.
하나도 안 보여. 아, 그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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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아, 예, 이거야. <laughs>
왜 그랬을까?
오직 이거 내가 이제부터 뭘 해서 살아야 되냐예요.
아, 그 걱정을 먼저 하셨구나. 가족을 모시고 와서 가족 때문에 그러셨나 보다.
그렇죠. 할 줄 아는 게 없잖아요, 나는. 일생 이걸로 밥벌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대한민국에서 이건 필요 안 통하죠.
<laughs> 이게 안 통하지.
여기 뭐 엄청난 경쟁 역사에서 내 이게 통하겠어요. 그러니까
경쟁력 사회라고는 알았어요?
아, 왜 알죠.
아,
자본주의 사회에서 좀 많이 살아보다 보니까 자본주의 사회 시스템은 대충 아니까 여기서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난 왔어요.
그렇지. 어. 좀 알고 있었으니까. 아, 음,
그러니까 아, 굉장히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 그 북한 이탈 주민센터에 딱 도착했는데 아시겠구만.
음,
딱 버스가 도착하면 그 이제 입구에다 버스를 딱 대는데 그 입구에 전광판 있어요.
음.
대한민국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아, 그 글자가 그 전광판에 이제 써진 그 글자가 엄청 마음에 와 닿았어요.
아,
마음을 아예 싹 풀어놔요. 그게 내가 두 번째로 받았던 감동인 것 같아요. 이게 대한민국이 나를 보는 태도구나.
아,
예.
아하,
대한민국 국민이 우리 탈북민들에 대한 견해구나. 이런 말은 안 했지만 그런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요.
아, 음,
긴장이 쭉 풀어지더라고요. 수속 마치고 이제 방에 들어가서 저녁밥을 얼마나 배고팠겠어요.
내 몰골이 말이 아니었어.
그렇지.
시험도 못 갔고, 이거 세수 못하고, 다 헝클어지고, 막 진짜 사람 몰골이 아니었어.
어. 세수도 못하고.
내가 봐도 사람 몰골이 아니었다니까. 배 철철 굶고.
태어나서 처음 그렇게 굶어봤죠?
그럴 때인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아.
48시간 굶어보니 그때 처음이다.
<laughs> 아,
근데 배가 고프지가 않았다니까. 근데 호실을 배정받아서 들어가니까 그때 배고픔도 느껴지고, 국정원 밥 얼마나 맛있어요.
아, 그치.
처음 우리가 먹었던 불고기 올라왔댔어요.
어,
근데 또 양은 왜 이렇게 작게 줘?
아, 그래요?
지금 보면 많죠. 근데 그때는 배고팠으니까 개눈 감추도 먹는다는 게 그런 거예요.
어, 배고팠으니까. 어,
그냥 빡빡 깨끗이 먹어버렸어. 하나도 안 남기고.
좀 더 달라지.
근데 그게 그러니까 원래 저희는 오면 이탈주민센터에 안 데려가나 봐요. 그냥 바로 안가에 가나 봐요. 근데 제가 올 때는 오랫동안 이제 그 저 같은 사람들 안 오다 보니까 안가가 그러니까 안가 있었는데 이거 개보수를 못 하다 보니까 쓸 수 있는 형편이 안 됐나 봐요.
어, 그렇죠. 그렇다 하더라고요. 음, 없어졌구나. 아,
그러니까 제가 와서부터 보수하기 시작하고 저는 한동안 이탈주민센터에 있었죠.
어, 아, 있었구나.
대신 이제 일반 분들이랑 이제 그 분리시키더라고요.
분리돼서. 맞아요.
그러니까 그 밥 가져오시는 분도 제 얼굴 보면 안 된대. 저도 그분 보면 안 된대.
아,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복도에다 놓고 문 두드리고, 근데 이거 내가 말 안 하겠다고 소약하고 나왔는데 이 정도는 괜찮겠죠?
아, 이 정도는 괜찮아요. 뭐.
<laughs> 그러다 보니까 밥도 주세요라는 말 못해요.
아,
물론 전환 있지만 그거 내가 밥도, 말이 안 되잖아요.
또 체면에.
그런 데를 잤어요.
어,
네, 마음은 정말 편하게 첫날 밤을 잤어요.
음,
정말 편하게 잔 것 같아요. 우리 애는 막 TV 틀어놓고
좋아서.
막 좋아서 하는데 난 오직 자고 싶은 생각, 이불 펴고 난 잤어.
아내분은요?
우리 집 사람도 굉장히 흥분했죠.
아, 성공했으니까.
그 이탈주민센터 이제 창문 내다보면 대한민국 태극기 이제 걸려져서 그걸 엄청 우리 집 사람 많이 봤던 것 같아.
어, 예, 어.
현실감이 안 나서 그렇겠죠?
아, 그렇지.
굉장히, 나보고도 와서 저 깃발 보라고 <clears throat> 굉장히 좋아했어요.
어,
그래서 나는 혹시 피곤한 생각 잤어요. 그때 진짜 아무 생각, 뭐 내가 먹여 살리고 뭐 이런 생각도 안 났던 것 같아요.
음,
너무 편하게 잤어요. 또 이제 날 담당했었던 분들도 너무 이제 따뜻하게 잘 대해주고 하니까 자신감이 조금 생겼지.
음, 어.
탁 자고 아침에 6시인데, 여기서 위에서 무슨 노래가 막 나와.
어.
남자분이 노래 부르는데 태어나서 처음 들어본 노래. 아, 이거 뭔 노래를 새벽 6시부터 이렇게 부르냐. 후에 알고 보니까 애국가를 애국에.
애국가를 들어본 적 없으셨어요?
뭐 들어봤어요. 6시부터 부르는데 제가 그 센터에 있으면서 애국가를 다 배웠잖아.
아.